주어진 수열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름을 한번 줘볼게요. 여기 있는 일은 첫째 항 에이고요. 얘가 에이 이가 되고, 그 다음에 얘가 에이 삼이 되고, 그 다음에 얘가 에이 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에이 오가 되는 거예요. 이 상태로는 우리가 합을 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항상 일반항으로 접근을 해볼 건데요. 이렇게 일반항을 한번 보게 되면 흐름이 어떠냐면 첫째 항은 일이고요. 두 번째 항은 일 플러스 이가 되고, 여기까지는 어, 얘가 요 안에서 등차 수열인가 이런 생각이 들죠. 근데 세 번째 항에 가게 되면 일, 그 다음에 이, 이 제곱 이렇게 가고 네 번째는 세제곱까지 더하고 있어요. 그러면 n항이라는 거는 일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 이를 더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 제곱이 될 거고요. 얘가 쭉쭉쭉 가서 어디까지 가게 되냐면 이거를 더하기 없이 그냥 수열로 생각해 볼게요. 얘가 수열이라면 첫째 항이 일이고 두 번째가 이고요. 세 번째 항이 이 제곱이 되죠. 그러니까 요거는 등비수열의 형태를 띠고 있는 거예요. 그럼 등비수열의 일반항은 첫째 항 곱하기 공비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과 같아요. 그러니까 첫째 항이 일이고 지금 공비가 이인 상황이니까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n항에 들어가야 되는 거는 얘의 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마지막에는 이의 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주시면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됐으면 지금 얘는 그냥 수열이 아니라 합으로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항 자체도 합공식을 이용해서 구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있으면 자, 우리 등비수열의 합공식은요. 공비에서 일을 빼주시고요. 자, 그 다음 공비에서 항 개수가 엔 마이너스 일 개가 아닙니다. 여기 일이 있기 때문에 엔 마이너스 일 개에 하나가 더 있으니까 n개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에이엔의 n과 같아요. 그래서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그다음 첫째 항은 일이니까 앞에 이렇게 곱해지게 되죠. 그래서 얘는 정리하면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항 자체가 합공식을 이용해서 보니까 이렇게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구하고 싶으면 이때도 시그마 기호를 이용해야겠죠. 갖고 와서 k는 일 항부터 어디까지? n항까지 합이고요. 여기는 항상 일반항 자리예요. 일반항 자리에 이에 자, n 대신에 k를 집어넣어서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넣어주시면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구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시그마 기호는 이렇게 마이너스일 때는 각각 줄 수 있죠. 여기 다시 k는 일 항부터 n항까지 합이고 이 케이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고, 마이너스에 k는 일 항부터 n항까지 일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항상 어려워하는 게 얘를 풀어내는 건데요. 이거 자체가 뭐냐면 이거 자체가 지금 또 등비수열의 합을 구해달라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여기 있는 이 케이는 항상 시그마 안에, 얘는 일반항 자리예요. 그래서 이거를 수열로 본다면 얘는 k가 일이잖아요. 일 집어넣으면 첫째 항이 이라는 거고, 두 번째 항이 이 제곱이고요. 세 번째 항이 이 세제곱이고 쭉쭉쭉 가서 n항까지 합이니까 이의 n제곱이 되는 거죠. 이거는 등비수열의 합공식을 이용해서 또다시 한번 구해주시면 돼요.
자, 이번에 공비가 이죠. 그래서 일보다 크니까 이 마이너스 일분의 그 다음에 이에 자, 몇 개예요? n항까지 합이죠. 여기가 일이니까 일부터 n까지예요. 그러니까 얘도 n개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주고 이번에는 첫째 항이 이니까 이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쪽에서 꼭 조심해야 될 거는 이 부분은 일을 n번 더해주세요. 이런 뜻이니까 항상 곱해서 곱해서 나가면 마이너스 n이 됩니다. 얘를 이제 전개 정리하면 분모는 어차피 일이고요. 얘도 이렇게 전개를 할게요. 그럼 여기는 이 곱하기 이의 n제곱이죠. 밑이 똑같으면 지수끼리는 합이 되니까 이의 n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n 먼저 쓸게요. 그리고 이렇게 또 전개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